음, 나, 나는 없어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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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없어요.
아니 근데 니마, 근데 그 나이 먹고 애새끼들한테 욕하는 니가 더 씨발년아 좀 왜 쳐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처치.
아닌데, 아닌데?
내 도시가 날
아니 처음에 같이 처음에 같이 형 재밌어서
어쩌라.
끝내버리지.
지옥 가자고 한 게 잘못인가요? 어이가 없네.
근데 갑자기 왜 욕을 박아, 거기서. 네가 먼저 했네.
갑자기 나보고 패드립 치고 나 그때 패드립 치고.
녀석들을 거덜내.
근데 어쩌라고?
눈 가려라. 그림자가 간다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중앙에서 적 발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근데 그 상황에서 고추 딱자가 왜 나오는 건데?
시야 차단.
스파이크가
아니 그 상황에서 고추 딱다가 어떻게 나오냐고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상대는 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. 가자 가자. 간다.
다들 나만 잘 따라와.
탈출.
몰랐는데요? 어, 몰랐는데요? 생방 언제 고 생방, 아씨.
아니 형 형 형 형 근데 저도 죄송한데 그 제가 처음에 랩
겁먹고 도망가는 꼴이라.
누가 오빠 같다고?
수비 시야 지점 적 발견.
아, 그건 미안해, 나도 근데. 욕 먹으라 시킨 건.
수비 시작 적 발견.
아니, 근데 왜 나한테 욕을 안 하고 왜 걔한테 욕을 하냐고, 내 친구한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들려, 형 들, 뭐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렸어, 미안한데, 목소리. 어.
매치 포인트.
저 인간들의 생명은 무의미해.
아, 시, 아, 시끄러우니까.
대신 살아주는 거지.
채팅을 못 쓰니까. 아, 씨. 예, 예, 예. 아니야, 아니야. 어.
대지점 적 발견.
형, 영, 형 영상 이름 뭐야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여기서 혹시 코르스 잘하시는 분 있나요? 저는 진짜 못해서요.
저 됩니다. 그 독인계기님, 아, 뭐야. 벌써 고르셨구나. 원하신 거 해요. 제가 남은 거 할게요. 솔직히 돼요. 왜냐하면 저도 코로도 하나도 몰라서 그냥 즐겨만 하려고요.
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마음대로 해.
솔직히 코로도 족같.
자, 친구들, 셋의 파이팅이야. 하나, 둘, 셋.
왜요?
간다!
아, 설마 그 다이아 젠, 번, 버전, 아니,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요? 제 건 아님, 전 스펙트럼임.
가자, 가자!
소리, 소리.
오기. 그러니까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닉스 이십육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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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왼쪽이래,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는 됐고.
잘하시네, 엄청. 저희, <laughs> 저희 스파 아니에요. 까비.
헤, 총알이 간지럽다는데?
간다!
움직이자. 끝이다. 간다.
네. 에, 총 이미 먹었어요. 그 가셔도 돼요, 세이지님.
스파이크 설치.
세이지님, 저희 그 B예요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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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가세요. 칼 들고 가면 더 빨라요. 거긴 A예요, 세이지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제야 나답군. 이제 좀.
간다.
우리.
움직이자.